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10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올라온 신대호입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이래소 그룹에서 말씀으로 나아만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준비해서 나눴는데, 조금 더 묵상해서 오늘 수요 집회 시간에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나눌 본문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조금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저 먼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으면서 번갈아 가면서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우리가 읽은 내용이 이제 아람 왕이 아끼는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병 환자였는데 이제 나아만이 이스라엘 사람인 종의 권유로 이스라엘에 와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병을 나은 내용을 함께 읽으셨습니다. 나아만이 걸린 이 나병은 이제 지금은 한센병이라고 부르고 당시에는 치료가 어려웠던 병입니다. 이 병에 걸리면 이제 외모도 흉측하게 변하고 심해지면 피부가 썩어서 문드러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린 것처럼 모든 사람은 죄라는 영적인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귀한 존재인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자기 생각을 기준으로 살면서 뭔가 잘못된 생각과 행동으로 죄를 범하며 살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6장 23절에는 우리의 죄의 삯은, 이런 우리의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죄로 인해서 저희는 이 죄로 인한 사망은 영원한 지옥에 가는 영원한 사망입니다. 방금 함께 읽으셨던 열왕기하 5장 10절에서 12절을 보시면 엘리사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며 떠나니. 나아만이 병을 낫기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갔는데 나아만이 생각하기에는 엘리사가 직접 와서 나아만을 치유해 줄 것을 기대했는데 엘리사는 그렇지 않고 종을 보내서 요단강에 몸을 씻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나아만의 기대와 달라서 나아만은 분노하면서 떠났습니다. 나아만의 이 모습처럼 지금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듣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생각과 다르고 달라서 싫어하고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무언가 열심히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이제 당장 눈에 보이는 것으로 보상을 받을 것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clears throat> 어떤 큰 행위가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큰 행위를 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믿음이고, 약속하신 것은 물질적인 그런 보상이나 육신의 건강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말씀처럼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받으시고 조롱당하시고 죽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이런 큰 것을 얻으려면 큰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모든 희생과 이 희생으로 주시는 용서를 받는 조건은 오직 믿음입니다. 열왕기하 5장으로 돌아가서 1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이 나아만이 나병을 낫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동을 엘리사가 말했을 때 요단강에서 씻으라고 했습니다. 나아만이 더 큰 행동을 하라고 했어도 순종을 해서 이제 씻었을 것입니다. 그 병을 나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 결과로 영원한 지옥에 가야 되는 사람인데 이것을 용서해주는 조건이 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큰 일을 하라 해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옥에서 건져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조건으로 하나님은 사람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또 사람의 작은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은혜로 값없이 죄에서 건져주십니다. 14절, 그 밑에 14절 읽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대로 했을 때 이 나병이 깨끗하게 되어서 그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 이 나아만이 살이 회복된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죄 없는 사람으로 깨끗하게 여겨주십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시고 순종하셔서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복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